어서 오세요. 네, 앉으세요. 네, 편하게 일단 앉으세요. 저희 일단 첫 번째 원데이 클래스 와주신 걸 환영해요. <laughs> 네, 여기 저희 원래 다니시던 분들도 반 계시고 아예 제가 처음 뵙는 분도 계세요. 그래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이제 가늠을 할 수 없잖아요. 그리고 처음부터 이제 그걸 이제 염두하고 이 원데이 클래스를 열었어요. 그래서 가장 쉽고 좀 누구나 할 수 있게끔 제가 짜긴 짰는데 <laughs> 아마 좀 어려우신 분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그냥 틀려도 되고 좀 못해도 돼요. 아무도 뭐라 안 하고 제가 때리지 않으니까. 그래서 재밌게 그냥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어나세요. 바로 할게요. 자, 어떻게 쓰시냐면 제가 9명이거든요. 그러니까 좀 많아요. 앞에 4분 오세요. 자, 한국말 좀 하셨다 하신 분 앞으로 오세요. 네, 좀 하셨다. <laughs> 사면이 나오셔야 될 거? 네, 나오세요, 나오세요. 네, 나오셔야 될 것 같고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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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 네. 하신 분이 들어가고 막 그러네요. <laughs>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네. 일로 오세요. 그럼 여기 누가 나오셔야 될 것 같은데?
좀 챙겨야 돼요.
아, 그래요? 그럼 누구 나오지? 혜진이님 이거 나오실래요? 네. 괜찮아요. 나오세요. 그냥. 네. 여기 아이분들이 많아가지고 <laughs> 제가 잘 챙겨야 돼요.
열심히
자, 보세요. 우리 천천히 할 거예요. 엄청 천천히. 자, 보세요. 갑니다. 왼쪽 치마 잡으세요. 손바닥으로 밀어요. 하늘 보고 쿵이에요. 자, 이 자세가 어색하지 않으려면 팔꿈치를 들어주셔야 돼요. 얘가 이렇게 막 쭈그러고 있으면 안 돼요. 다시요. 시작. 하나, 둘, 셋, 셋. 몸을 약간 틀어요. 셋, 넷. 쿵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 치마 자, 빼면서 둘, 둘, 셋, 넷. 하늘 도는 게 어색하신 분 있잖아요. 한 바퀴만 돌아도 돼요. 다시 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. 많이 도실 분 많이 돌아도 돼요. 그 다음 보세요. 셋, 둘, 셋, 넷이에요. 자, 이거 어색하지 않으려면 잘못하면 원숭이 같아요. 하나, 둘, 셋. 좌우세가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갑니다. 처음부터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
셋, 둘, 셋, 넷 했어요. 그 다음 오른발 왼발이 뒤로 가요. 치마 치면서 넷, 둘, 셋, 넷. 안아줘요, 안아줘요. 이 모든 게 어색하셔도 하셔야 돼요. 여기서 <laughs> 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둘, 둘, 셋, 넷. 셋, 둘, 세 번 감고 셋, 넷, up! 킥 하셨어요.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뒤로. 넷, 둘, 치마 쳤어요. 셋, 넷. 여기까지 됐어요? 안 됐죠? 다시 할게요. 시작. 하나, 둘, 쿵. 자, 예쁘게 포즈도 했어요. 둘, 둘, 셋, 넷 했어요. 하나, 셋, 둘, 셋, 넷. 뒤로 차요. 넷, 둘. 자, 예쁘려면 땅 보고 하늘 가줘야 돼요. 시작. 넷, 둘, 안아줘. 네, 다시 갑니다. 시작. 하나, 둘, 쿵. 둘, 둘, 셋, 넷. 모아. 셋, 둘, 셋, 넷. 준비.
가시오, 그렇게 가시오. 붉은색 꽃송이 손에 쥔 채 오실 땐 모르겠더니 가실 땐 그리하리요. 푸른 달 깊은 물 피어난 아지랑이 붉은색 꽃잎이 바람에 흩날리고 슬픈 눈엔 이별이 서려 있네.
저희 깨알 홍보를 좀 하자면 저희 5월에 첫 번째 그 정기 발표회를 할 거예요. 그래서 1월부터 본격적으로 준비할 거고 좀 그 공연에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랑 같이 <laughs> 해서 함께 하세요. 아시겠죠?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촬영 원하시는 분? 좋아요. <laughs> 아니에요? 한 분밖에 없어요?
아니, 1수강.
한 명씩 하는데 저 포토존에서 사진 찍으시고 좀 조용히 찍으시고 한 명만 하는 거예요. 우리 하실 분. 자연님도.